안녕하세요. 필한방병원 물리치료사 백계성입니다. 오늘은 목디스크 수술 후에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재활운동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목디스크 수술 후에는 간단한 수술이라도 보조기를 일정 시간 착용하고 일상생활에 제약이 생기기 때문에 목 주변 불편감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목 주변 근육의 불편감을 해소하고 움직임을 원활하게 해주기 위해서 목디스크 수술 후에는 재활운동이 필수인데요. 만약에 수술한 지 얼마 안 된 초기라면은 지금 이 1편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 수술 후에 3개월이 지나셨다면은 2편 영상을 참고하셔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운동은 머리 밀기 운동입니다. 영상에서와 같이 의자에 바로 앉은 자세로 손으로 머리를 미는 운동을 하실 거예요. 손으로 가볍게 이마를 한번 짚어주시겠어요? 이마에 얹은 손을 뒤통수를 향해 밀어주시고요. 힘은 너무 강하지 않게 10%의 힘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저희 5초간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손 내려주시고요. 두 번째 동작은 뒤통수 밀기입니다. 자, 다시 한번 아까처럼 손을 들어서 뒤통수를 잡아주세요. 마찬가지로 10%의 힘만 사용해서 머리가 밀리지 않게 이마 쪽을 향해서 앞으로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5초간 유지하고 손 내리시고, 자, 이번에는 측면에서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 들어서 오른쪽 관자놀이에 올려주세요. 그래서 왼쪽 관자놀이를 향해서 아까처럼 10% 힘만 사용해서 살짝 밀어볼게요. 자, 머리가 움직이지 않게 버티면서 5초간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시고, 자, 왼쪽도 마찬가지 손 올려서 오른쪽을 향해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앞뒤 좌우로 각각 5초씩 3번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운동은 수건 가동성 운동입니다. 준비된 수건을 양손에 잡아주세요. 그리고 수건을 뒤로 넘겨서 목에 걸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첫 번째로 저희 목을 뒤로 젖히는 신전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에 걸어둔 수건을 양손으로 단단히 잡고 앞으로 수직하게 밀어주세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수건에 머리를 기댄다는 느낌으로 뒤로 천천히 넘겨보실까요? 쭉. 자, 더 넘기실 수 있을까요? 최대한 넘겨주세요. 다시 올라오고 신전 운동은 이렇게 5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수건 가동성 운동 두 번째 동작은 회전입니다. 왼손으로 광대뼈에 걸어주시고 오른손 단단하게 고정시켜 주시고 자, 반대편으로 쭉 밀어주실게요. 이렇게 목이 뒤로 젖혀지시면은 저희가 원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고개가 젖혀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뒤로 젖히는 신전 동작 그리고 오른쪽 왼쪽 회전 동작을 각각 5회씩 3세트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